디앤디파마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투자의 박사 인사 올립니다. 자, 디앤디파마텍이 금일 장중에 11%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현재 9.09%로 진행 중에 있는데, 자, 우리의 디앤디파마텍 결국에 박스권 정말 지루하게 한 달 동안 좀 우리가 기다렸던 힘들었던 박스권 상단부를 돌파를 해주고 장대 양봉을 뽑아냈습니다. 일단 기다리신 저희 주주님들 축하드립니다. 정말 제가 꾸준하게 이 디앤디파마텍에 대해서는 제 채널 안에서 종목 브리핑을 정말 매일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주가가 하락이 나오던 상승을 하던 매일마다 하고 있는데, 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게 정확한 정보 전달 그리고 교육적인 목적으로 영상 제작을 하면서 영상 안에서는 가격도 말씀을 드린다는 점. 자, 그러니까 우리 디앤디파마텍 주주님들께서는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꾸준하게 종목 브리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디앤디파마텍 지금 역사적인 신고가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역사적인 신고가 앞두고 있어요. 자, 돌파해주기를 기원하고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이처럼 댓글로, 자, 댓글로 화이팅! 신고가, 신고가라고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좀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신고가를 올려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디앤디파마텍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기술적인 분석이 있고요. 우리가 뭐 기술적인 분석 그리고 재료에 대한 분석. 자, 이 재료에 대한 분석에서 이제 파생이 되는 거는 이 재료의 힘이라는 거는 어떻게 뭐 지속적으로 좀 상승이 나와 줄 것이냐, 요런 게 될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일정이 됩니다. 일정. 자, 그래서 현재 재료가 뭐가 있죠? 지금 JP모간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죠. 그래서 현재 일정에 대한 거는 지금 현재 다음 주 월요일이죠. 1월 12일부터 15일간 진행이 되는 곳에서 디앤디파마텍이 발표를 한다. 그리고 기술 이전 체결에 대한 부분들이 나올 것이다 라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이 나올 겁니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왜? 오늘 무슨 요일이죠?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목요일. 자, 내일 무슨 일이에요? 금요일. 그러면 주말 건너뛰고 월요일이에요. 월요일. 발표가 난다고요. 그러면은 당연히 기대감에 상승이 나와줘야 될 일은 목요일이라는 거죠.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영상 안에서 제가 여러분들 가격까지 좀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일단 영상 안에서 재료에 대한 일정으로서 여러분들 제가 자신 있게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간단하게 좀 보고 가시겠습니다. 박스권 상단부로 돌파했을 때는 다음 박스권까지 올라갈 거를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고, 다시 한번 박스권에서 이렇게 지루한 횡보의 모습을 보일 것이냐는 앞으로 있을 재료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요런 횡보는 나오지 않고 바로 단기에 올려줄 거라고 일단은 생각합니다. 일단은. 제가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확신 있게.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장전 브리핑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오전 장전 브리핑을 통해서도 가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10만원 구간이 안착될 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금일 동시호가에서 10만원 위에서 시작했습니다. 다음 박스권 상단부인 11만 3천원 구간까지 올려줄 것으로 보여지는 만큼, 자, 주주님들께서는 금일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자, 우리 주주님들 아직까지 이 무료주주 소통방 참여하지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참여하셔서 정보 받아보시면서 분석을 통한 가격까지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올려줄지에 대한 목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영상 하단부의 댓글 클릭하시면 자세히 보기 나옵니다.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 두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 댓글창 클릭하셨으면은 신고가라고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고요. 첫 번째 방법 선택하시면은 이처럼 전송창이 나옵니다. 전송창에 D&D, D&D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분석을 하죠. 가격을 말씀을 드립니다. 교육적인 목적으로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는 실시간 종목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 종목명 작성, 매수매도 타점 받기 체크 완료, 제출 눌러주시면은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참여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꾸준하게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제가 이처럼 선물을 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드리는 선물들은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좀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들, 단기에 급등이 나와주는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는데 교육적인 목적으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까지 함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오전 8시 50분부터 자, 장 시작하기 전에 하루에 한 종목, 딱 한 종목 말씀을 드리고요. 포트폴리오 및 강의자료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다는 점. 자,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 추천드려서 큰 폭의 상승이 나왔는지 확인을 해보면은, 자, 인베니아가 지금 현재 1, 2, 3, 4, 5 연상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인베니아 같은 경우는 제가 정확하게 요 자리죠. 자, 1월 5일, 1월 5일 몇 시죠? 오전 8시 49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처럼 1, 2, 3, 4연상을 달성했습니다. 당연히 후속주 들어갈 거고요. 지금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들이 삼보모터스, 제가 추천드린 종목인데 삼보모터스 같은 경우도 자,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언제 추천드렸죠? 삼보모터스 보시면은 정확하게 제가 요 자리죠, 요 자리. 자, 12월 29일, 12월 29일 날 요 자리에서 추천을 드리면서 자, 수익 구간이 몇 퍼센트 나왔나 한번 볼까요? 제가 추천드리면서 고점까지 이처럼 71.10%라는 수익 구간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처럼 단기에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제가 선물로서 추천을 드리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 참여하셔서 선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자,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방법으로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 종목명 작성, 프로젝트, 체크, 완료, 제출 눌러주시면은 2026년 병오년입니다. 붉은 말의 해예요. 여러분들 계좌 또한 제가 빨갛게 만들어 드리도록 선물을 준비한 만큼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디앤디파마텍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로스 리서치에서 디앤디파마텍 DD01 기술 이전 가시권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계약 이후까지 제시를 했다라고 레포트 자료가 나와줬습니다. 일단 뉴스 먼저 체크를 해보고 제가 레포트 자료들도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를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레포트 자료도 함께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우리가 현재 기대하고 있는 거는 기술 이전입니다. 기술 이전이 가능한 단계에 진입을 했다. 그래서 계약 이후 대비한 후속 파이프라인까지 전략까지 함께 제시를 하고 있다라고 나왔습니다. 자, 또한 이번에 좀 중요하게 우리가 좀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자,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이번에 JP모건이 에이전트 역할을 맡아서 자, 글로벌 빅파마들과 다수의 미팅을 주선했으며, 그러니까 주선을 했다라는 겁니다. 단순 실무진이 아닌 의사결정 권한을 가진 임원급과의 미팅이 중심이 될 것이라고 설명을 했다. 자, 회사가 계약이 본격적으로 가능한 단계에 진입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린 부분이죠. Sell on, 뭐죠? 호재 반영 후 매도. 결국에 재료의 소멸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함께 좀 리서치에 나와줬어요. 자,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추가적인 파이프라인이 있다라고 해서 자, DD01 이후 전략 핵심 파이프라인으로는 TLY012가 제시가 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처럼 제가 실제로 요 리서치, 그죠? 보고서 요런 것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봤는데 뭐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주요 활동은 무엇인가요? 라는 부분들 뉴스에서 읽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이런 것들 읽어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함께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시간 아깝잖아요. 이런 것들은 제가 영상 안에서나 그리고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 자세하게 좀 풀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디앤디파마텍이 갖고 있는 이제 파이프라인이 현재 DD01이잖아요. 자, 임상 2상에 대한 DD01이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임상 3상으로 넘어가는 거고, 지금 사측에서는 이제 DD01 말고 다음 재료에 대해서는 TLY012 요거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파이프라인 같은 경우는 현재 임상 1상을 진행 중에 있고요. 자, 전신경화증, 간섬유증, 만성피로증후군 요런 것들. 그래서 요런 것들까지 포진이 되어 있는 만큼 디앤디파마텍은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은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수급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볼까요? 수급에 대해서.
보시면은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좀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집 나간 기관 또한 연기금 꾸준하게 자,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 자, 투신. 제가 이 투신도 계속 나갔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좀 들어왔으면 했는데 어쨌든 좀 들어왔습니다. 아무래도 상승이 나와주다 보니까 이제 개인들이 차익을 실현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그래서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디앤디파마텍에 대해서는 이제 매수 매도 타점도 함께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요런 자리 상승이 나오더라도 우리가 충분히 기다릴 수 있는 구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안에서 좀 댓글을 좀 확인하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댓글 영상 보시면서 우리 신고가라고 한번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어저께 이제 요렇게 자, 내일부터 폭락입니다. JP모건 딱 이틀 전부터 폭락입니다. 계약은 멀었으니 천천히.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계약이 멀지 않았습니다. 1월 12일 이게 월요일이에요. 월요일. 오늘 무슨 요일이죠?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그럼 기대감의 상승이 나와줄 일자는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영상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종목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 뭐 매수해도 좋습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릴 정도였고, 그리고 이전에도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JP모간은 뭐 단타꾼이다라고까지 말씀을 주셨는데 이거 옛날 얘기예요. 옛날 얘기. 트렌드가 바뀐단 말이에요. 지금 전일입니다. 전일, 누적이 아니 전일 보시면은 JP모간이 들어왔어요. 자, 그럼 우리가 20일 기준으로 봤을 때 제가 이것도 이전에 얘기했죠. 골드만삭스, 맥쿼리, 모건스탠리, JP모간 매도했어요. 근데 집 나간 외국인들이 매수가 들어올 때 난 상승이 나옵니다 라고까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자, JP모간이 들어왔어요. 응? 그러니까 무슨 뭐 단타꾼이라서 뭐 저기 뭐야 하락할 거다 뭐 이런 생각들을 가지시는데 요즘에 주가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이게 전일이고 당일 볼까요? 당일 보면 어떻죠? 외국계 움직였나요? 외국계? 안 움직였어요. 그런데도 큰 폭의 상승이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 갈놈들 간단 말이에요. 5일로 봐도 지금 JP모건, 모건스탠리, UBS, 시티그룹, 메릴린치 전체적으로 메이저 외국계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데, 응? 5일이면은 요겁니다. 요거 1, 2, 3, 4, 5. 5일 동안 누가 주워 담았냐고요. 여기 JP모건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옛날처럼 지금 제가 이전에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디앤디파마텍이 이제 신용에 까만불이 계속 들어와 있어요. 계속. 이때부터 계속 들어왔습니다. 옛날엔 뭐죠? 신용에 까만불이 들어왔으면은 개인 물량을 털어먹기 위해서 10%에서 20% 이상 하락이 나오는 반대 매매세가 나올 거다. 이런 게 현실이었지만 요즘은 그렇지 않아요. 이거 몇 년 전 얘기고요. 요즘은 이렇게 신용에 까만불이 들어올 정도로 개인들이 과연 과감할 수 있느냐? 결국에는 투자를 한 세력들 입장에서 대출까지 받아가면서 주가를 올릴 것이다. 그래서 내일은 아마 신용에 좀 까만불이 해제되기를 저도 바랍니다. 어쨌든 신용에 까만불이 들어와 있는 것 자체가 저도 찜찜해요. 저도. 그런 개념이에요. 그런 개념. 뭐 JP모건이 들어왔으니까 뭐 단타꾼들이고 금방 나갈 거다. 약간 이게 옛날에 어떤 우리가 좀 트라우마 아닌 트라우마? 좀 뭐 미신? 요런 개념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참 많이 안타깝고 아쉽습니다. 이분이 과연 주주셨으면 이렇게 얘기했을까? 어쨌든 응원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주가가 상승을 하던 하락을 하던 저는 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내가 산 가격보다 예전에 뭐 어떤 분이 요런 자리에서 마이너스 8%예요 했는데 지금 수익으로 전환되셨을 거예요. 수익으로. 그러면 내가 이제 언제 팔 것이냐가 상당히 중요할 수밖에 없고, 결국에 하락이 나와 주더라도 자, 이런 자리에서 제가 계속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랬을 때 결국에 기다렸을 때 우리에게 돌아오는 건 뭐다? 수익이다. 그래서 2026년 병오년은요, 여러분들 혼자 주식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 무상증자를 통해서도 계속 좀 교육을 시켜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 뷰티스킨 같은 경우도 지금 1대3 300% 무상증자를 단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디앤디파마텍도 이렇게 점상은 못 올려줬는데 제가 이거 디앤디파마텍도 검색해보면은 요때 당시에 제가 점상 갑니다, 뭐 3연상 갑니다 막 이랬는데 지금 디앤디파마텍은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지 못했을 뿐인 거지, 제가 이것도 제가 11만 원에 이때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요런 구간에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다시 수익으로 전환이 됐다. 우리가 다음 주 월요일 날 기다리는 재료들이 나왔을 때 주가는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만큼 꾸준하게 실시간 종목 브리핑 확인해 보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디앤디파마텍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역사적인 신고가. 여러분들 응원해야죠. 댓글로 신고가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